국내 테크노밸리 중 가장 넓은 규모인 동탄 테크노밸리, 그 안에서 가장 큰 규모의 지식산업센터인 금강 펜테리움 IX타워는 지하 2층부터 지상고 183m의 38개 층 2개 동과 7층의 드라이브인 시스템동, 그리고 29층의 기숙사 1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021년 6월에 준공된 금강 IX타워는 연면적 86,700여 평으로 동탄 테크노밸리 전체 면적 약 5.5분의 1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는 용인 에버랜드의 약 5분의 1, 축구장 약 40배에 달하는 면적이기도 합니다. 근생까지 포함해 전체 호실의 수는 약 2,700개에 가까운 호실을 가지고 있는데요. 동탄 1기 신도시에서 2기 신도시로 진입할 때, 그리고 용서 고속도로를 지날 때 압도적인 규모로 한눈에 들어오는 금강 펜테리움 IX타워에서 정말 좋은 조건에 분양받을 수 있는 업무시설 호실 4개와 근린생활상가 1개 호실이 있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우선 업무시설 호실의 경우 연접한 3개 호실과 1개 호실이 있는데요. 분양 조건은 3개 호실 1괄, 그리고 따로 떨어진 1개 호실 이렇게 분양한다고 합니다. 연접한 3개 호실의 총 전용 면적은 약 51평으로 코너부터 이어진 호실인데요. 해당 호실의 전체 분양가는 약 14억 5천인데 여기에서 파격적인 조건에 분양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수천 개의 업체가 입주 중인 금강 펜테리움 IX타워에는 현재 전체 업무시설 호실 중 세무사는 입점이 되어 있으나 회계사, 법무사 등은 없는 상황이니 해당 업종을 운영하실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그 이외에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실 분들에게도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호실의 위치는 층고 5.8m인 1층에 자리를 하고 있어 접근성이 매우 편리하고요. 한 개 호실로 분양 중인 해당 호실은 전용 면적 11.8평으로 원 분양 가격은 약 3억 4천이지만 역시 파격적인 혜택으로 분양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동탄 테크노밸리의 신규 분양 현장은 주로 라이브 오피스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 보니 내부 인테리어 등 공사비 상승으로 평당 600만원대에 분양했던 금강 IX보다 2배 높은 1200만원대 이상까지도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 2017년도에 분양했던 분양가에서 할인까지 받아 분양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분명 메리트 있는 조건이면 확실하다 볼 수 있겠죠. 수많은 임대문이 있었지만 분양 중인 호실이다 보니 임대는 받지 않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직접 사용이 아닌 임대 목적으로 분양받길 희망하시는 분들도 임대는 어렵지 않게 맞춰질 수 있을 것 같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다음으로 역시 파격적인 혜택으로 분양 중인 금강 IX타워의 단지 내 상가 코벤트 가든 안에 있는 상가 호실 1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코벤트 가든은 분양 당시 동탄 지산 상가들 중에선 이례적으로 높은 경쟁률 속에 분양했던 상가인데요. 총 상가 호실은 205개인데 약 3개월 만에 모두 완판이 되었습니다. 이 중 한 개 호실이 어떤 사정으로 튀어나와서 다시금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해당 호실 역시 층고 5.8m인 1층에 위치를 하고 있으며 접근성이 편리해 해당 건물에 있는 분들에게는 누구에게나 노출되는 노출도도 매우 뛰어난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코너 위치에 자리를 하고 있고 분양면적 69평, 전용면적 37평인 해당 호실의 원 분양 가격은 19억이었지만 매우 뛰어난 조건으로 역시 마지막 한 개 호실을 분양한다고 합니다. 분양 혜택에 대해선 유선상 안내해 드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소개해드린 호실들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